대통령 지지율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일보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통령 지지율이 어, 내우외환, 취임 넉 달 만에 하락세에 갇혔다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대미 협상 담보로 대야 관계 정색, 경색이 됐다. 그리고 실제 여기 보시면 구월 첫째 주에 육십삼 퍼센트였던 한국갤럽 오십팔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리얼미터는 오십육 퍼센트에서 오십사 점 오, 오십삼, 오십이. 지금 구월 첫째 주부터 넷째 주까지 어, 삼 주 연속 하락세를 지지, 어, 면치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구월 첫째 주부터 넷째 주까지 삼 주 연속 하락했고 어, 긍정평가가 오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졌다. 여러 가지 어, 대미 관계 협상에서도 지지부진하고, 그리고 여야 관계도 경색되어 있고, 국가정보자원 관련해 발생한 화재, 그리고 지금 저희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일련의 과정들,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영향을 미쳐서 지금 하락세에 갇혀 있는 것 아니냐라는 지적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찬 대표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 이 하락 부분은 물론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외교 안보적인 측면에서 특히 이제 관세 지금 문제를 가지고 미국하고 상당히 어려운 관계에 지금 현재 삽바 싸움이 이루어지는 이 형국에 국민들은 상당히 불안해하죠.
네, 그렇죠.
일차적으로 기업들은 지금 큰 피해를 지금 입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런 측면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이 외교는 뭐 국가 간의 해결의 도구인데 음. 되려 이 외교가 지금 원활히 작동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국민적 우려가 있는 것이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 당정 관계입니다.
네.
집권당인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재명 대통령의 친정집인데 국정 운영의 한 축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당정 관계인데, 그럼 이 당이 지금 이제 국민 통합을 위한 어떤 그런 뭐 이런 대화 타협 협치 정국을 만들어가는 그런 분위기보다는 정청래 당대표 같은 경우는 지금 언론 기자들이 대통령실의 용산 이재명 대통령과 대통령 비서실장을 비롯한 그 참모들의 입을 보는 게 아니고 전부 당의 정청래 당대표가 오늘 무슨 일을 또 입에서 또 나올까?
네. 음. 음.
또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어떤 일을 벌릴까? 또 서영교 의원이 뭐 이런 식으로.
네.
그 친정집 당에서 지금 이제 국민 통합보다는 국론 분열을 자초하는 그런 현재 당 체제, 여기에 대한 국민적 반감이 엄청 커져 있는 겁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복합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지금 국정 운영 지지율은 저런 식으로 하락인데, 당이 변화하지 않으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아무리 국정 운영을 원활하게 끌고 가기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국민들은 계속 이제 등을 돌릴 수밖에 없는 지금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